안녕하십니까. 서술형 영작 영문법 시작합니다. 오늘은 국어 겹문장과 영어 복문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영어 문장의 종류를 구조를 기준으로 나눠보면 단문, 중문, 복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국어와 영어 문장의 종류를 도식화해서 보면 국어의 종류를 먼저 살펴볼게요. 홑문장과 겹문장으로 양분되고 있습니다. 홑문장은 주어 동사가 하나인 문장이고 겹문장은 주어 동사가 두 개 이상의 문장입니다. 그 두 개 이상의 문장에 이어진 형태에 따라서 이어진 문장과 안은 문장으로 나눠지고요. 이어진 문장은 다시 그 관계가 대등한 관계냐 아니면 종속의 관계냐에 따라서 구별이 됩니다. 안은 문장은 어떤 문장이 안 기어졌느냐, 어떤 절이냐에 따라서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인용절, 서술절이 안긴 문장으로 되어진 다섯 개의 종류로 나눠져 있죠. 영어의 문장에서는 홑문장을 단문, simple sentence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어진 문장에 대등하게 이어진 이 문장이요. 이거를 중문 또는 compound sentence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어진 문장의 나머지 종속과 안은 문장의 다섯 개를 합쳐서 복문, complex sentence라고 표현합니다. 홑문장 SV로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고요. 예문은 나는 기분이 좋다, I feel good 과 같은 문장입니다. 겹문장, 주어 동사의 관계가 나란히 연결되는 거와 주어 동사가 문장의 가운데 안겨진 형태로 되어져 있는 그 형태가 존재하겠죠. 각각 중문, 복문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겹문장의 예를 들면 나는 기분이 좋다와 나는 새 앨범을 샀다를 연결해 볼게요. 새 앨범을 사서 나는 기분이 좋다 이렇게 되겠죠. 영어로 I feel good because I bought a new album. 여기에서 이 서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연결어미와 because라는 종속 접속사가 같은 역할을 해서 종속절과 주절을 이어주는 복문을 만드는 형태입니다. 자, 이제 겹문장에서 이어진 문장으로 그 다음에 대등절로 가는 문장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려면 우선은 등위 접속사가 사용되어야 되는 거죠. 등위 접속사로 and와 but과 or가 존재하고요. 국어에서는 접속사라는 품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연결어미를 사용해서 고며든지와 같은 단어들을 사용합니다. 이게 나열, 대조, 선택의 의미를 갖는 연결어미죠. 산은 높고 물은 맑다에서의 고가 나열의 의미를 나타내고 The mountains are high and the water is clear 에서 등위 접속사가 대등한 관계로 문장을 연결하고 있죠. 고라는 연결 의미를 사이에 두고 양쪽에 있는 주어 동사 절을 한번 바꿔볼게요. 물은 맑고 산은 높다. 해도 역시 의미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특징을 대등절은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은 짧지만 예술은 길다. 만이 대조의 의미겠죠. Life is short, but art is long. But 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대조의 역할을 영어에서는 하고 있고요. 커머를 사용한다면 그 문장의 가독성 그리고 명확성을 더 높여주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내가 가든지 그녀가 오든지 할 거다. 선택을 나타내는 연결어미고요. I will go or she will come. Or가 든지와 같은 역할을 하는 등위 접속사죠. 자, 이제 겹문장, 이어진 문장에서 종속관계로 된 문장을 살펴볼게요. 종속 접속사가 문장에 이렇게 사이에 오든지 문장의 앞에 올 수 있는데요. 국어의 연결어미 뭐뭐 하자, 뭐뭐 하자마자 등의 때를 나타내는 when이고요. 뭐뭐 해서 because 원인, 뭐뭐 하면 한다면 if, 뭐뭐 하더라도 양보의 의미죠. though나 although 그리고 뭐뭐 하려고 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so that 같은 영어의 종속 접속사와 마찬가지의 역할을 하면서 주절과 종속절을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까마귀가 날자 배 떨어진다. 자가 까마귀가 날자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종속절을 연결하는 연결어미고 when the crow flies, the pear falls처럼 when이라는 종속 접속사가 종속절을 이끌어서 주절과 이어주는 영어 문장이죠. 비가 와서 길이 질다. 와서 이 서가 때문에 라는 의미의 이유죠. 그래서 because it rained, the road is muddy. Because라는 종속 접속사가 서처럼 주절과 연결이 되는 거죠. 종속절을. 서라는 연결어미를 사이에 두고 아까 대등절에서처럼 두 개의 절을 이동해 볼게요. 길이 질어서 비가 왔다. 대등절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죠. 의미가 통하지 않는 엉뚱한 문장이 탄생했어요. 이것이 바로 대등절과 종속절의 차이인 거죠. 강물이 오염되면 물고기가 살지 못한다 해서 면이 조건을 나타내는 연결어미이고요. If the river is polluted, fish cannot live. 에서 if라는 종속 접속사가 주절과 연결되어지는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그는 바빠도 항상 시간을 내준다. 이 though가 뭐뭐 하더라도 라는 양보의 의미가 있는 거고요. Though he is busy, he always makes time. Though라는 접속사가 바빠도, 바쁘더라도 이렇게 역할을 같이 하고 있어요. 책을 빌리려고 탐은 도서관에 갔다. 뭐뭐 하려고니까 목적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Tom went to the library so that he could borrow a book. 그래서 so that이라는 것이 종속 접속사, 목적을 나타내는 접속사로서 이어진 문장의 역할을 해주는 거죠. 자, 이제 겹문장에서 안은 문장으로 드디어 넘어갔어요. 안은 문장 중에서 명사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절이라 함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되는 절을 의미하잖아요. 주어가 되려다 보니까 당연히 종속 접속사는 문장 앞에 와야 될 것이고 목적어가 되려면은 동사 뒤에 와야 되겠죠. 그리고 보어가 될 때도 역시 동사 뒤인데 목적어가 되려면 이 동사가 타동사가 되어야 될 것이고 보어가 되려면은 이 동사가 자동사가 되어야 되는 차이점은 있습니다. 국어에서의 연결 어미로는 미음이나 기, 뭐뭐 하기와 같은 걸 사용하고 있고 영어에서는 명사절이 that, whether, if가 명사절을 이끄는 대표적인 접속사이고 그 다음에 의문사나 관계대명사와 또 종속 접속사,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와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유빈이가 탁구에 소질이 있음이 밝혀졌다. 여기에서 있음이 바로 주어를 이끌어주는 연결어미죠. 영어로는 It became known that Yubin has a talent for table tennis. 에서 이 that이라는 종속 접속사가 명사절을 이끄는 거고요. 우리말에서는 주어 부분이 문두에 길게 나와도 상관이 없지만 영어에서는 긴 주어의 부분일 경우는 문장의 뒤로 보내고 대신에 가주어 it을 사용하는 경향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hat 이하 이 부분이 진주어로 사용돼서 문장의 뒤로 밀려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2가 성공할지 의심하는 팬은 거의 없다. 모두 의심하고 있지 않아요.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Few fans are doubtful about whether Squid Game Season 2 will be successful. Whether라는 이 종속 접속사가 이끄는 그 문장이 목적어가 되는 거죠. 성공할지와 whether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지만 영어에서는 좀 특이한 목적어죠. 즉 전치사의 목적어입니다. 국어에는 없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영어에서는 하고 있어요. 너 내가 누구인지 알아? 누구인지가 명사절을 이끌고 있고요. Do you know who I am?
여기에서 이 who가 의문사가 명사절을 이끌어서 목적어가 되는 거죠. 우리가 이런 who I am과 같은 이런 목적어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간접 의문문이라는 것은 의문문이 문장 가운데 들어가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와 같은 구성 요소가 되는 그런 상황을 표현하는 거고요. 간접 의문문의 특징은 이렇게 의문사 다음에 who am I와 같은 의문문의 형태가 아니라 who I am처럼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 평서문의 형태를 띈다는 것이 특징이죠. 내가 원하는 것은 따뜻한 위로 한마디이다. 것이 주어 역할을 하는 연결어미이고요. What I want is a warm word of comfort 에서 what이 관계 대명사가 명사절을 이끄는 경우죠. 주어입니다. 주어. 이제 겹문장 안은문장의 관형절로 가겠습니다. 관형절 꽤 중요합니다. 관계사 부분이 문장 안에 안긴 상태에서 앞에 나온 명사인 선행사를 수식하는 거, 이 부분이 특이한 거죠. 국어 연결 어미로는 니은, 리을, 던이 사용됩니다. 영어의 관계사에는 관계대명사의 who, which, that과 관계부사의 when, where, why가 사용되는 거죠. 관계대명사 what과 관계부사 how는 명사절로 사용되기 때문에 제외됩니다. 부모가 죽은 아이들은 고아라 불린다. 여기서 죽은 아이들은을 꾸며주는 관형절을 이어주는 거고요. Children whose parents are dead are called orphans. 여기서는 이 whose라는 관계대명사의 소유격이 니은, 죽은에서의 니은과 같은 역할로서 명사 children을 꾸며주고 있는 거죠. 소유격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면은 이 아이들의 부모가 죽은, 원래 그런 의미에서 아이들의라는 소유격이 생략되었기 때문에 whose parents가 됐던 거고요. 형용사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신혼부부가 살 집을 지원한다. 살에서 리을이 관형절을 이끌어주는 연결어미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살이라는 단어는 동사 live가 살다가 집을 꾸며줄 수 있게끔 성질을 변화시킨 거죠. 그래서 이것을 관형사형 전성어미라고 부릅니다. 영어에서는 The government support the house which newlyweds will live in 처럼 이 which라는 관계 대명사가 앞에 나온 이 선행사인 the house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혼부부가 살이 형용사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말 문장을 써놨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정부는에서의 는과 신혼부부가에서의 가를 한번 설명을 드렸으면 해서요. 우리는 이 은는이가를 통째로 묶어서 주격 조사 정도로 알고 있지만은 국어 문법에서는 은는은 보조사, 그리고 이 가는 주격조사로 명칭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그걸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아이를 안고 있는 엄마의 이미지를 등장시켰어요. 엄마는 아이를 안은 문장이니까 주절이고 주절은 위에 있는 문장에서 정부는 집을 지원한다입니다.
그리고 아기는 안긴 문장이고요. 종속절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신혼부부가 살이 그 안에 안겨있는 지금 모습이죠. 이런 상태에서 은, 는은 안은 문장에 사용되고 그리고 이 가는 안긴 문장에 사용하라 라는 것이 문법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안은 문장인 정부는에서는 는을 사용하고 안긴 문장인 신혼부부가에서는 가를 사용한 것입니다. 나는 그녀를 처음 만났던 날을 기억한다. 던이 나를 꾸며주는 관형절을 이끌어주는 연결어미죠. I remember the day when I met her first 에서 when이 the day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는 내가라는 부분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I가 첨가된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겹문장 그리고 안은 문장의 오늘 마지막에 부사절로 넘어가겠습니다. 부사절은 이어진 문장의 종속과 비슷해서 차이점만 설명해 볼게요. 주어 동사 사이에 종속 접속사와 주어 동사가 안겨 있다라는 차이점이죠. 그리고 나머지 국어 연결어미와 영어의 종속 접속사의 종류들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어진 문장 종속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까마귀가 날자 배 떨어진다. When the crow flies, the pear falls. 문장이 매끄럽게 이어져 있는데 이 겹문장 안은 문장의 부사절인 경우는 배는 까마귀가 날자 떨어진다. 까마귀가 날자가 안긴 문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the pear when the crow flies falls 이렇게 써지는 거죠. 이 겹문장 종속관계일 때는 1번 문장이 당연히 되겠고 그 다음에 안은 문장인 경우에는 2번 문장이 된다는 거죠. 그러나 사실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국문법에서는 이어지는 종속 문장과 안은 문장의 부사절 사이의 명쾌한 구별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시는 국어학자분들을 보았거든요. 나는 우리의 인연이 깊어서 내 심박수를 믿어. 깊어서라는 부분 I, because our bond is so deep, trust my heartbeat. 여기서 이 because가 이유를 나타내는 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because 부분이 문장 안으로 들어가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 사실 영어에서는 이런 삽입절을 쓴다는 것은 이유를 막 강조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특이해서 잘 사용하지 않는 문장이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국어의 문장과 영어 문장이 얼마나 유사하게 움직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약간의 억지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물고기는 강물이 오염되면 살지 못한다 해서 면이 if겠고요. Fish, if the river is polluted, cannot live.
에서 if가 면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고요. 조건의 부사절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비가 오더라도 내일 소풍을 가겠다 에서 뭐뭐 하더라도가 양보를 나타내죠. 영어로는 will even if it rains go on the picnic tomorrow 에서 even if가 양보의 부사절입니다. 자, 오늘 최종 정리를 짧게 해보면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국어 문장을 통해서 영어 문장에 접근하는 길을 더 쉽게 해드리고 싶은 의도에서 오늘 강의를 준비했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복문과 겹문장 오늘 배운 부분을 직접 영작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